네, 이번 시간에는 얼마 전에 돌아가신 가수 현미 선생님 사주를 보면서 사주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이분의 이제 밤안개라든지 뭐 노래가 굉장히 좋아요. 좋은데 제가 이 사주를, 이 명조를 꺼낸 이유는 먼저 고인의 명복을 빌고, 그 다음에 이분의 삶을 누구나 우리가 알 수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기존에 있는 명리학의 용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가 않았다. 신강, 신약 뭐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리고자 한 거예요. 예. 왜 그러냐면 이분이, 자, 우리 기존에 이제 용신이나 신강, 신약으로 볼 때는 이 토가 용신이죠. 그죠? 토가 용신이라고 합니다. 왜? 신약이니까, 신약명이니까 토가 용신이다. 근데 이때 이 대운에 토가 용신이면 여기 수가 왔으니까 나빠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나 이때 이분이 이북 출신인데 이때도 어린 시절에 나쁘지 않았어요. 유복했어요. 유복했고, 그리고 이분이 그래서 학업도 어느 정도 했단 말이에요. 그 어린 시절, 지금 86세신가 이렇게 되시는데, 다른 분은 이 우리나라 이 여성분 이때 학교 공부한 사람 별로 없었어요. 예. 그런데 이 또 임자 이 대운에 이분이 이북에서 형제들은 다 있는데 이분은 월남이 했어요. 그래서 이때 정유년 20살에 미팔군 팔군 무대에 무용수로 하고 있다가 다른 사람이 안 와가지고 이분이 이때부터 뜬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용신대운인 이때부터는 가수 활동을 접었지 않습니까? 오히려 이때 떠야 되는데 이때 이분이 화려한 시절을 보낸 거예요. 이때.
용신이 이때부터 들어오는데 이때부터 뜨신 거예요. 이때가 더 화려했던 거예요. 이분의 시절에서는. 근데 왜 그랬을까? 이 신약사주에 이때가 뜬 거예요. 제대운. 신약사주의 제대운은 죽음입니다. 죽음. 예. 그래서 기존의 용신이나 이런 걸로는 전혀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제가 신강, 신약, 용신을 그런 공부를 하다가 버린 거예요. 자체 원국에서 찾아보죠. 원국에서. 자, 이분이 봄에 태어났어요. 이름 봄에. 예. 봄에는 뭐예요? 이제 목은 성장이 다 끝났어요. 목이 다 성장 끝났어요. 이 목은. 예. 다 성장이 끝났어요. 그러니 성장이 끝나고 화기를 성장시켜야 돼. 화기를. 이제 화기를. 봄에 화기를 성장시켜야 돼요. 왜? 금을 만들기 위해서. 금을 만들기 위해서. 예. 그래서 이 목들의 인재의 인생의 목표는 이 금을 만들기 위한 거예요. 예. 근데 이 목 입장에서 뭐가 필요해요? 예, 성장이 끝났지만 수기가 필요한 거예요. 임수. 인월에는 계수보다는 아직은 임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임수와 계수가 교차되는 시기란 말이에요. 이때가. 그게 참 좋은 거예요. 이 임수가 이 목들을 적셔주고 있는 겁니다. 이분한테는 매우 중요한 요소예요. 예. 그리고 이 목들이 키우는 게 병화입니다. 병화. 아, 병화들 다 품고 있어요. 병화는 뭐예요? 화는 금을 만들기 위한 거잖아요. 이 화들이 금을 잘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예. 잠시만요. 예. 이 화들이 금을 잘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 가도 인기가 있는 거예요. 이 목이 뭐예요? 재성이죠. 자기 사회 활동을 하면 어디든지 다 자기를 성장시켜주는 요소들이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건 뭐예요? 남자. 이분의 남편이 이봉조, 고 이봉조 선생님입니다. 이봉조 선생님 작곡 밤안개, 그 다음에 떠날 땐 말없이, 이런 분들을 이봉조 선생님이 만들었어요. 이 화가 이걸 만들어준 겁니다. 이분을 다. 이 원국에서 봐야 되는 겁니다. 이 원국의 얘들이 뭘 해요? 얘 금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남자덕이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리고, 여기에 금이 다 있어요. 이렇게. 여기에 술토에도 금이 있고, 뭐 형제들이 많아요. 이분이. 형제가 6남매인가 8남매인가 이렇게 돼요. 형제들이 있다. 사주 원국 그대로 보면 됩니다. 이 형제들은 뭐야? 허자로 했죠, 허자. 예. 허자는 제가 말씀을 드렸죠. 사회 문화적으로 쓰면 개인적으로는 쓸 수가 없다고. 사회에 나와서 친구나 후배들은 많은 거예요, 이 사람들, 이분이. 예. 그러나 개인적인 것은 쓸 수가, 다 이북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분들이. 그러니까 이런 원국에서 자꾸 이 운을 봐가지고, 요게 신강하냐, 신약하냐, 용신이 뭐냐, 이렇게 해가지고 원국에 이렇게 되느냐, 이렇게 아니라 원국에서 이미 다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설계도가. 예. 이 자식이 신약하니까 자식이 원수다? 아니죠. 이 수가 있어야 이것들을 키워서 목을 잘 적셔서 목들이 금을 성장시키는데 아주 유용한 거예요. 이게 식신이죠. 예, 식신. 뭐예요? 노래, 음악, 재주, 재능, 자식. 예, 이게 이것들을 적시니까 이 인목들이 잘 성장시키는 거예요. 예. 이분 자식도 잘 됐을 겁니다. 자식이 저기 잘 돼가지고 자식자랑도 많이 하죠. 예. 자식의 입장에서는 이런 것들이 진로자, 진로, 식상. 그리고 예. 그래서 이분이 이 원국을 잘 봐서 얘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뭘 해서 이분이 이렇게 성장을 했는지. 자, 그러면 지금 이분이 을사대운에, 병오대운에, 계묘년에, 병오대운에 뭐예요? 이게 죽는단 말이에요. 식상이. 뜨거운 열기에 다 날아간단 말이에요. 거기에 임인년, 계묘년, 계묘년의 달, 계묘년의 을묘년, 병진달, 여기 넘어오는 내 임수가 결정적으로 죽어버린다는 거예요. 여기서.
예. 이 임수가 이것 목들을 잘 마르지 않도록 해줘야 되는데 여름에는 이제 이때까지 잘 썼죠, 이분이. 예, 잘 쓴 겁니다. 여기서 이제 마르게 되는 시작하는 거예요. 계묘년에 이제 이미 임인년부터 사실은 마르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을묘 병진달에 결정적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지금 4일날, 5일날이 이제 병진달 넘어오는 달이죠, 청명. 예. 그래서 자꾸 이 운을 보지 마세요. 이 운에서 보지 말고 여기서 무엇을 어떤 역할들을 하느냐. 예. 그것을 보셔야 되는 겁니다. 이게 용신이라고 하면은 여기에 무조건 이 사람은 이때 이때 20살에 정유년부터 뜨기 시작해서 쭉 온 거 아닙니까? 이렇게. 예. 오히려 이때부터 활동을 접어들었죠. 접고, 메인 방송이 아닌 그런 방송에서 이제 패널로 나오시고 그랬죠. 네. 그래서 항상 사주를 볼 때 이 역할, 이 시기에 이 목들이 무슨 역할을 하고 금은 어떻게 되고, 예, 그런 상황들, 그 다음에 허자들이 어떻게 존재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이분의 명복을 빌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